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의 김기원입니다. 과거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의 자산시장이 이재명 정부의 의도대로 방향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시면 요게 이제 연봉인데 가장 큰 상승이 나왔죠. 2025년 들어서 한국의 주식시장이 완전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도 이제 10만 원을 넘겼었고 하이닉스도 60만 원을 넘었었죠. 말 그대로 국내 주식 광풍의 시대, 돈 복사 시대가 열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5000포인트, 6000포인트까지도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자, 심지어는요 여러분들 50대 이상의 동학 개미들이 늘어나면서 주식 계좌 신규 개설이 엄청나게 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무슨 얘기 들렸어요? 동학 개미 끝났다, 한국 주식시장 끝났다. 왜? 미국 주식시장은 계속 좋고 한국 주식시장이 별로다 보니까 뭐 국장에 투자하는 거는 뭐 바보들이나 하는 거다, 이런 얘기 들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미국 주식시장보다 더 뜨거운 게 한국 주식시장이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부동산도 뭐예요? 서울이 뜨거울 때도 있고 부산이 뜨거울 때도 있고 경기도가 뜨거울 때도 있고 테마처럼 계속 옮겨 다닙니다. 그리고 자산시장도 어떨 때는 또 금이 좋고 어떨 때는 한국 주식시장이 좋고 어떨 때는 또 미국 주식시장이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큰 트렌드, 테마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테마들은 변한다라는 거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 하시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더 워워할 필요가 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부동산 이야기를 주로 많이 했었는데 오늘부터 시작하는 요번 코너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종잣돈 1억을 좀 안전하게 차근차근 모아가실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느끼시죠? 현금 갖고 있으면 뭐예요? 내 계좌가 녹아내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현금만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돈으로 내가 어떤 것들을 사야지 자산을 안전하게 불릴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던 내 집 마련을 하던 아니면 그런 거랑 상관없이 내 자산을 불리고 싶던 누구나 거쳐야 되는 1차 관문이 있습니다. 바로 1억 모으는 겁니다. 우리가 한 몇 천만 원 정도 이렇게 하면 좀 모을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내 통장 잔고에 1억 이상 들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1억이 혹시 없으신 분들은 종잣돈 1억 모으는 거를 저랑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코스피가 정말 미친 듯이 엄청난 질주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왜 좀 조심을 해야 되는지, 무리해서 지금 뛰어들면은 왜 위험할 수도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근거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을 움직이고 한국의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대한민국 주식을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이 부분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사람들이 지금 빚투를 얼마나 하는지 보통 신용잔고로 하죠. 그래서 이 신용잔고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높은 수준인지 낮은 수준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주식을 신용으로 샀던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만큼 위험할 수 있다. 왜? 부동산으로 따지면 뭐예요? 영끌에서 집을 산 사람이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아주 많다? 그거는 고점의 징후가 될 수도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이 얼마나 사고 파는지, 신용잔고가 얼마나 지금 많은지 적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거를 봤을 때 현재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따라 좀 다른데요. 이런 검색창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투자자별 매매 종합을 검색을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차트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제가 기간별 집계로 들어갈 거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리고 요거를 날짜를 오늘 날짜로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서 이제 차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누가 사고 파는지, 자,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 외국인입니다. 요 녹색이 기관이고요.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자, 이거를 보니까 명확하게 보이시죠? 11월 3일 정도부터는 외국인이 다시 팔고 있죠. 그리고 10월 달에는 외국인이 누적으로 거의 사질 않았습니다. 9월 달, 10월 달 딱 초까지만 외국인이 샀다는 걸 알 수 있고, 10월 달에는 누가 샀습니까? 기관이 샀죠. 그리고 개인들은요, 9월에도 팔고 10월에도 팔고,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가는 동안 개인들은 계속 팔았습니다. 실제로 주가는 정말로 6월, 7월, 8월, 9월, 10월 달까지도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 개인은 계속 팔았던 겁니다. 그런데 개인이 이제 언제 뛰어들고 있어요? 10월 한 중순 정도에 바닥 찍고 요 이후로 지금 사고 있죠. 그러면서 최근에 며칠을 보니까 개인은 사고 외국인 팔고 기관도 팔고 있습니다. 최근 너무나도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정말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돈 벌고 있는 외국인들은 뭐예요? 지금 주식을 다시 내다 팔고 있고 개인만 지금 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코스닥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요 빨간색이 거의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그냥 계속 고만고만하죠. 기관들도 거의 사지 않았습니다. 누구만 샀어요? 예, 개인들. 그러면 뭘 볼 수 있어요? 개인들은 코스닥 시장을 보고 코스닥만 많이 샀구나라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확인해야 되는 게 코스피 200 선물입니다. 이거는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냐? 코스피 선물이라는 거는 향후 주식시장을 좋게 보느냐 나쁘게 보느냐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보시면은 10월 달에는 코스피를 전혀 사지 않았죠. 그냥 조금씩 샀다 팔았다 하면서 거의 횡보입니다. 그런데 선물을 팔았죠. 10월 달에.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한국의 주식시장의 미래를 안 좋게 본 겁니다. 그리고 11월 달 들어서 여전히 팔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은 계속 샀죠. 즉 기관은 좋게 본 겁니다. 근데 외국인이 안 좋게 봤고 결국에는 11월 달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11월 초에 지금 이틀에 걸쳐서 엄청난 폭락이 이틀 연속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된 겁니다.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시장을 코스피 시장이나 코스닥 시장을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구나. 왜? 이제는 팔고 있으니까요. 뒤늦게 누가 뛰어드는 겁니까? 개인들이 뒤늦게 뛰어드는 겁니다. 일단은 이 부분을 확인을 했고요. 또 하나 확인해야 되는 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신용잔고입니다. 대출, 영끌을 끌어다 지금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고요. 신용잔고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데요. 신용잔고가 뭐냐?
말 그대로 신용, 아파트로 따지면 대출 받는 거죠. 내 돈 말고 대출을 끌어다가 신용으로 끌어다가 주식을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적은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까만색이 한국 주식시장 신용잔고고요. 녹색이 한국의 종합주가 지수입니다. 이 두 개의 흐름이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아주 유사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똑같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2500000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뭐냐? 25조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차트를 보고 잠깐 소름이 좀 돋았거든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주식시장이 21년 6월달, 7월달 요때가 이제 마지막 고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신용잔고는 조금 늘었다가 주식시장이 꺼지면서 신용잔고 줄어드는데 신용잔고 고점이 25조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 최근 5년 동안 빚으로 대출을 끌어다가 주식시장을 최고로 많이 한 기록치는 얼마다? 25조입니다. 그런데 2025년 11월달 이 영상 촬영한 건 지금도요, 이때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이에 더불어서 주식시장이 지금 이틀 연속 폭락을 보여왔던 겁니다. 이거를 보니까 여러분들 정신이 번쩍 드시죠? 지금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내가 한국 주식시장에 돈을 왕창 넣을 때가 아니다? 절대로 무리하게 지금 투자할 때는 절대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올라갈 수는 있지만 지금 이거를 매수의 기회다라고 판단하고 주식시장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거는 정말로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불과 얼마 전까지 everything 랠리라고 해서 주식, 코인, 부동산, 금 할 것 없이 모든 자산이 다 올라가니까 제가 보니까 요즘에 자신감 뿜뿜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습니다. 한 방을 노리는 사람들이 진짜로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디지털 타임즈에서 11월 2일에 나온 기사고요. 일터라도 크게 한방, 투자 대중화, 금융 트렌드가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 쪽으로 나도 몰랐던 나의 재능을 발견했어, 이러신 분들이 요즘에 주변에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항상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시장이 안 좋아진 그런 케이스가 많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도 위험하고 부동산도 집 사기가 어려워졌는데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돼요?
지금과 같은 이런 시기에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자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몇 년 동안 지켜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뭘 얘기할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몇 년 동안 꾸준하게 얘기했던 자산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달러고 또 하나가 뭐였죠? 바로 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은 사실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금을 지금 뭐 사시는 건 조금 무리할 수 있지만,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떤 자산에 관심을 두셔야 되냐? 바로 환율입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죠. 보통 주식이 올라가면 환율이 떨어지고 주식이 떨어지면 환율이 올라가는데, 주식도 올라가는데 환율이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속임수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환율이 언제부터 올라갔냐? 7월 달부터 올라갔습니다. 7, 8, 9, 10, 11 이렇게 지금 5개월째 올라가고 있어요. 환율이 지금 어느덧 얼마까지 왔어요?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 11월 5일 1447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저점이 계속 올라가면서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걸 제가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볼게요. 환율이 언제 한번 크게 올랐냐? IMF 때 크게 급등을 했고요. 닷컴버블 꺼질 때 급등했고요. 금융위기 때 급등했습니다.
위기 때만 계속 올랐었네요.
맞아요. 위기 때만 올라가는 자산이 바로 뭐예요? 달러입니다. 자, 그런데 위기 아닐 때를 보자고요. 자, 위기 아닐 때는 이렇게 내려오죠. 90년대 후반과 2000년대 초중반에는 환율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위기가 없으면. 자, 그러면 어떤 나라의 돈이 더 강세라는 거예요? 미국 돈보다 한국 돈이 더 강세인 겁니다. 왜? 이때는 한국 경제가 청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때만 하더라도 인구, 경제 다 성장하던 시기예요. 그래서 한국 돈의 파워가 셌기 때문에 위기 때만 아니면 환율이 떨어졌던 겁니다. 2010년대는 그냥 오르락 내리락 옆으로 기고 있죠. 길게 봐서는 1000원에서 1200원 사이를 그냥 왔다 갔다 한 겁니다. 횡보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미국 돈의 파워와 한국 돈의 파워가 비등비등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 거예요? 한국의 경제가 이제는 청년이 아니라 중년으로 넘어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21년 이후로 왜 이렇게 그럼 환율이 위기가 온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 돈의 파워, 즉 달러가 한국 돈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한국 경제가 이제 노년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뭐 위기가 오건 안 오건 지속적으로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는 이미 감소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죠. 한국 돈을 쓸 사람이 앞으로 줄어들까요? 증가할까요? 줄어들죠. 자, 그럼 한국 돈을 쓸 사람들은 줄어들고 미국 돈을 쓸 사람들은 줄어들까요? 늘어날까요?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뭐예요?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코인화 시킨 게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뭐예요? 달러를 쓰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 굳이 위기가 터지지 않더라도 이제는 환율은 어디로 갈 가능성이 높다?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빅 트렌드를 읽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달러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겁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2025년 11월 5일, 왜 달러의 중요성이 더 중요하냐? 뭔가 스물스물 지금 또 경기 침체 그림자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환율은 앞으로도 출렁출렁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만에 혹시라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까지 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IMF나 금융위기 때처럼 환율이 크게 위로 치솟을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자산 포트폴리오에 무엇이 꼭 있어야 된다? 달러가 꼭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달러가 좋다고 해도 저게 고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고점일 수도 있죠. 그런데 최근에 추세를 한번 보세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러면서 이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출렁출렁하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추세가 왜 벌어지고 있냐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한 방에 왕창 투자해서 달러로 돈 벌자 이게 아니라 녹아내리는 이 한국 돈, 이 원화를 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달러를 적금 붙듯이 꾸준히 모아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적금 부듯이 모아가려면 달러를 뭐 어떻게 모아야 돼요? 뭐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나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요, 은행에 가셔서 달러 계좌를 오픈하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 적금을 들 수도 있고 달러 예금을 들 수도 있고, 그럼 뭐가 또 나와요? 이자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손쉬운 방법은 달러 예금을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뭐예요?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ETF, 주식 종목처럼 거래되는 달러 ETF가 있습니다. 이거를 또 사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미국 달러 ETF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미국 달러 뭐 inverse 2X도 있고, 자 이런 건 보시지 마시고, 인버스라는 건 하락에 베팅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아니죠. 미국 달러 선물에 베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261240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얘도 오늘도 한 1% 가까이 올랐죠. 이거를 사시면 내가 달러를 사놓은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다. 단 얘는 이자가 안 붙어요. 대신에 장점은 뭐가 있죠? 달러를 사고 팔 때는 뭐가 있어요? 살 때와 팔 때에 차이가 되게 심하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환율이 1448원입니다. 지금 살 때 얼마예요? 1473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려면은 1473원을 주고 사야 돼. 그런데 팔 때는 얼마에 팔아야 돼요? 1423원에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차이가 50원이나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가 싫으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자가 안 나오더라도 이런 ETF를 사시면 되는 겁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예금으로 하면은 이자를 얻을 수 있지만 사고 팔 때 금액이 달라지고, 반대로 ETF는 이자가 없지만 사고 팔 때 차이는 없다.
그래서 종잣돈 1억이 없으신 분들은 아, 내가 도대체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냐, 지금 광풍 부는 주식시장에 지금 삼성전자 사야 되나 굉장히 아마 헷갈리실 겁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사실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라와서 주식시장을 포트폴리오에 넣기는 약간은 부담스럽습니다. 대신에 뭐예요? 미국 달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 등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달 얼마의 금액이라도 여러분들이 뭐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정도씩 환전을 해서 달러를 모아 가시면 아마 3년, 5년 뒤에는 이게 든든한 자금으로 아마 여러분들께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월급날마다 조금씩 사 모으라고 하셨잖아요. 매일 사요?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요? 어떻게 해요?
방법이 있습니다. 달러를 나는 1000만 원어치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달 동안 50%를 사세요. 즉 500만 원어치를 사세요. 앞으로 한 달 동안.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한 달에 50만 원씩 사세요. 이 방법이 제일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목돈이 없이 이번에 시작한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아, 그럼 월급날마다 약간 자동으로 되게 세팅해 놓으면 되겠네요.
맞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액션, 행동을 하는 겁니다. 예, 종잣돈 1억 모으고 싶으시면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바로 여러분들 송금 버튼, 환전 버튼 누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돈은 복사하는 게 아니라 내실을 내가 찬찬히 쌓아 올릴 때, 그럴 때 모이는 겁니다. 제가 주식시장 관련해서 제가 데이터를 보여드렸죠? 신용잔고 데이터, 그 다음 최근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데이터, 이걸 보니까 뭐예요? 주식시장이 좀 위험할 수 있네? 굉장히 좀 간당간당 할 수 있네라는 걸 여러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혹시라도 주변에 지금이라도 빨리 삼성 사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이런 분들에게 이 영상 함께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난 모든 게 너무 불안해, 나 예전 것만 할 거야, 이러면 또 내 계좌가 녹아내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이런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달러를 가지고 또 어떻게 또 금 관련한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 종잣돈 모으기 함께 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의 자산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게끔 좋은 컨텐츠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